옵트론텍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어떤 그 전반적으로 리포트를 한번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 옵트론텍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 멀티카메라라고 그러죠. 우리가 보통 스마트폰을 보면 이 해부를 해보면 우리가 이 스마트폰의 이 렌즈를 광학 필터를 하지 않았을 때는 붉은색이 더 많이 보입니다.
네.
그러나 이 광학 필터를 했을 때는 우리가 자연색으로 볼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과거에도 제가 이런 강의를 하면서 스마트폰을 한번 분해를 해봤습니다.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어쨌든 이 옵트론텍 같은 경우는 손떨림 방지에도 어떤 노하우가 있고 또 평촌 옆에 판교 쪽에 자기 사옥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임대 수익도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현재 전반적으로 최근에 스마트폰의 이 공급이 좀 둔화가 돼서 주가가 하락을 했었는데 어쨌든 멀티카메라 채택과 더불어서 다양한 패턴으로 나온다. 그래서 카메라 회사들은 대부분 향후에 전장 자동차 쪽으로도 카메라 사업을 확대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회사도 역시 무인 보안 카메라, 자동차 전장용 카메라 이런 것들이 확대되고 있는 만큼 현재 카메라의 고사양 이런 것들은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리포트 지금 이제 옵트론텍을 한번 보신다면 현재 옵트론텍 같은 경우 과거에 주가가 굉장히 안정적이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네.
현재 추세는 굉장히 마치 자로 긋듯이 추세가 어떤 상승을, 잠깐만요. 그림이 잘 안 그려지는데요. 저점과 저점을 이어서 추세를 한번 그어보면 현재 이 차트상으로는 모양이 안정적인, 그러니까 하방 경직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평행선을 보이면서 고점과 연결을 했을 때도 상승 트렌드를 이어지고 있는 만큼 현재 목표가는 리포트들이 9,000원 정도를 제시해 드리지만 그 이상 갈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네.
현재 뭐 9,000원 정도, 9,400원 정도를 제시해 드리고요. 매입가 대비 손절 라인은 마이너스 5% 정도를 제시해 드리지만 향후에 자동차 쪽으로 카메라 고사양들이 사용이 확대된다면 최근에 얼마 전에 또 제가 말씀드렸던 엠씨넥스랑 비교한다면 이런 카메라 수요는 계속 확대되는 상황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